저희는 아침부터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지금 no makeup인데 지금 아침부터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지금 상에다 테이블에다가 우리 아가씨랑 저랑 어, 메이크업을 해보기로. 우리 아가씨는 이제 메이크업을 학교에서 배웠거든요. 헤어랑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 아가씨가 있는데 한번 인사하실래요? Hello. <laughs> 네, 이름은 마시아나 아담스예요. 반갑습니다. 후, 조금 부끄러워해요. 저랑 또 성격이 달라가지고 엄청 얌전한 성격입니다. 저도 물론 얌전한 성격이긴 하지만 네, 잠시만요. 네, 저는 카메라 없어요. 제가 하는 모든 거는 지금 다 핸드폰으로 하는데요. 후! Are you ready? Yeah, 머리 좀 뒤로 해달래요. Do you have any hairpin or something? No? Okay. Are you ready? <laughs> 영어는 짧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배우신 분들보다 저도 한국에서 배웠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네, 평균의 사람들보다 잘하거든요. 아, 욕먹겠다. <laughs> Yeah.
Here, you can dump them in a cup and you probably have a better time with it.
이거 넣을래? 이거 넣을래? 아니네. You need it all, right? Okay. Let me start. 아. 네, 아가씨가 많이 부끄럽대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서 자기 티비 안 나오면 안 되냐면서. 그러면서 또 계속 잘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두려운 마음도 같이 들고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아가씨는 <laughs> 되게 내성적이라 가지고 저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떤 메이크업을 해줄 수 있냐고 했더니 뭐 어떤 것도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보였는데 네, 어떤 얼굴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옷은 그래도 제가 가져온 것 중에 어? 좀 beautiful clothes? 그나마.
빨리, 빨리, 빨리.
저 옛날에는요, 결혼 전에는 예쁜 옷만 하고 막 입었거든요. 음, 매일매일 조금 예쁜 모습을 남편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결혼하니까 좀 저도 변해, 변한 거 있죠. 지금 아가씨의 배가 많이 나와서 <laughs> 미안하다. 그래가지고 얼굴 좀 나오게. 아이고, 지금 카메라 대를 샀어요. 어디서 사면 되냐면 여러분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천 원만 있으면 다이소, 다이소에서 살 수 있습니다. You can get it this, what do you call that? Um, this camera stand, right?
Bronzer.
Camera stand. Camera, camera stand in Daiso. Just if you pay five dollars, it's, <laughs> you can get it. <laughs> So please don't hesitate to take it. <laughs> 여러분들 오천 원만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알죠?
먹어줘요.
그리고 카메라는요. 산 거 아니에요. 카메라 아니에요. 이거 핸드폰이에요. <laughs> It's not a camera. It's my phone. Cheap. You can make a video like me. Yeah. 저는 저렴한 거 좋아합니다. I like cheap things. <laughs> So I like I like to go shopping in Daiso. What is there a one dollar shop, right?
Um, yeah, it's under five dollars.
Yeah.
Five and below.
Yeah, Derek liked it. When we stayed in Washington, we had a lot of time to go to go to the beach. He likes to swim.
엄마.
He's kind of a frog in the water. <laughs> 그래서 아가씨가 처음에는 많이 걱정을 하길래 걱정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비비씨 뉴스 있죠. 비비씨 뉴스에 미국 그 교수님께서 인터뷰 도중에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뭐야 부인분도 나오는데 아저씨 막 데리고 왔어. 그런 거 보면은 꼭 제 모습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수업 시간에 이제 제이제이가 칠 개월 때부터 수업을 했었거든요. 봉사로 집에서도 하고 교회에서도 하고 커뮤니티 센터에서도 했는데 칠 개월이니까는 잘 못 걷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타고 I started to teach English since J J was seven months baby. At the time he couldn't walk, so he used a walker. So the video episode, the, the this, I showed you the video, right? The American professor, while he was doing interview, cookies came to him.
이제, 이제.
The mom threw out of the room to remind my remind him the person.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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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야, 물 있잖아. 물 어딨어? 카메라 달라 그래, grandma한테. 물 아까 줬잖아.
물.
Water 해, water.
Can you make a W too? W's. 어, 점점 변신했습니다. 나도 배워야 되는데. 아, 그래가지고 그 비비씨 뉴스 보면서 옆 아가씨한테 사람들 실수도 하잖아요. 진짜 생방송이고 중요한 뉴스를 얘기하는데도 그 아이들이 두 명 나와갖고 엄마가 그 애들 데리고 나가는데 하물며 그냥 저 유명하지도 않은 유튜버가 만드는 그, 그 미디어에 조금 실수하면 어떻고 영어 좀 틀리면 어떻고 좀, 좀 어설프면 어떻겠어요. 저도 지금 영어 어설퍼요. 저도 알아요. 물론 그 짧은 짧은 문장들 대화하는데 어려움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사귀거나 영어로 영어 가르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친구들보다 teaching 잘할 자신이 있어요. 저 teaching할 때 저
You can leave your eyes open. You can leave them open.
teaching할 때 저 유명했거든요. 잘 가르친다고. 저도 어렸을 때 유학하는 사람들 좀 부럽죠. 내가 그렇게 어렸을 때 유학 갈 수 있었으면은 되게 좋은 기회들을 많이 만났을 거지만 못 갔기 때문에 더 희망적이기도 해요. 왜냐면 첫 번째로는 그냥 못 갔기 때문에 유학을 안 가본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Okay, close them.
저 여자도 유학 안 갔는데 저만큼 하는데 나도 하겠다. 실제로는 외국 친구들하고 뭐 갔냐 안 갔냐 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화를 해요. 우리 할아버지랑 할머니랑도 우리 좀 전에 어저께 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댁 갔다 왔잖아요. 정치적인 이야기도 하고 학교 이야기도 하고 가족 이야기도 하고.
I messed it up a little bit.
It's okay. You can cover with other shadow or something.
I got it on the bottom.
Maybe my eye shape is different from yours, right? Yeah.
I hate it.
You like it? Did it? 어, 맛있어? 나 맛있어.
맞아?
근데 저도 많, 이렇게 찍으면서 웃기다는 생각 하거든요. 아, 나 같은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고 즐기면서 하고 있어요. 아, 아까 얘기한 얘기 더 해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유학을 안 갔기 때문에 유학 안 간 사람들에게 그래도 조금 희망적일 수 있겠다, 도움이 될 수 있겠고, 내가 나중에 진짜 성공적인 사람, 사람이 되고 또 그런 생활을 했을 때 유학 안 간 사람들한테도 희망 되지 않을까. 물론 어떻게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 당신은 미국 사람하고 살지 않느냐. 근데 저 미국 사람 만나기 전에도 영어 회화 다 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교수님들이나 수업 시간에 보는 사람들이 너 어디서 영어 배웠니? 너 누구한테 영어 배웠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And it It looks up like that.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상위권이었어요. 제가 완벽하다는 건 아니지만 할 만큼 했다는 거죠. 조금 많이 이를 악물고 한 부분도 있죠. 난민 친구들을 만나니까 제가 이천육 년, 칠 년에 난민들을 만나고 왔거든요. 그 그리스에서 아프간, 이란, 아프간, 어, 그리고 소말리아, 에티오피아 이런 데 살다 Yeah.
I'm scared to put this on you because it might, it goes right, right here. I'm scared. I hope it won't poke your eye.
You have removers, right?
Yeah, it's okay. Does that hurt?
No. 그렇기 때문에
I'll be right back. I'm gonna go get something to clean that up.
<laughs> 그래서 많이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은 배우고 싶어도 못 배우고 또 유학을 간 것도 아닐 뿐더러 유학이 뭐예요? 밥 먹고 사는데 내일 당장 굶어 죽을 것 때문에 그리스로 난민이 돼서 넘어온 거였는데 지금에서야 난민이 많이 대두가 되고 사람들이 이제 언론 미디어, 매스미디어 통해서 많이 이렇게 알려져서 알지 그 십 년 전, 십일 년 전에는 많이 몰랐거든요. 있었지만 유럽 사람들은 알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잘 몰랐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그 친구들 보면서 많이 달라진 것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영어권에서 유학한 건 아니었지만 아 그게 동기가 돼서 공부를 더 많이 열심히 해야겠다. 나 그래서 좋은 선생님이 돼야겠다. 동기를 많이 부여하고 사람들을 어, 못된 사람들은 개과천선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동기를 부여해주고 이렇게 많이 북돋아주고, 사람들은 성품이나 인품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설사 못된 사람들, 나쁜 사람들일지라도 좋은 선생님과 좋은 사람들, 좋은 친구를 만난다면 변화되지 않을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Oh my. 예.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Look up.
오케이, take a break. 이 분입니다. <laughs> Because it was thirty minutes. I don't know, I can upload longer than thirty minutes. So I, I hope you can stop.
Keep going.
Yeah.
Look up.
It will be good memory for us, both of us and babies too.
Is that
Yeah. When I do it, I'll, I do stronger, harder. 그리고 그거 아세요? 영어를 배우면은 배울수록 회화도 회화인데 회화가 어려운 게 아니라요. 저는 유학은 아니지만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느끼는 거는 학문은 진짜 어려워요. 피토할 것 같아요, 정말. 영어 회화하는 거는 좀 memorize하고 대화하면서 늘고 뭐 알아듣지만 학문은요, 그 짧은 시간 내에 책을 읽고 뭐를 쓰고 발견하고 사실을 발견하고 막 책 보면 꼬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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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 거 많거든요. 그럼 사람 미쳐요. 짧은 시간에 그 읽으려면. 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음, 해외에서 이십 년 넘게 산 언니도 그렇고 태어난 사람들 그리고 미국에서 태어난 원어민들도 똑같이 느끼더라고요.
on? No, no,
저 너무 속상해서 운 적이 많거든요. 막 진짜 학교 탈퇴하고 싶고 탈퇴보다 자퇴, 저 자퇴하고 싶은 생각도 하루에도 수십 번 했었는데 어, 지나고 나서 보니까
Instead of
I have a thick lips, right? Mm-hmm. You go thicker, thicker lips, more thicker.
A little bit.
Really? Not just the outline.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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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지.
왜? 왜? 어. 지금 제 입술이 더 섹시해지고 있는데요. <laughs> 네. 아무튼 많은 경험은 중요하고요.
엄마, 대장까지.
영어를 어느 정도 하기 시작했을 때 더 어려워지는 건 학문이라는 걸 얘기해 드리고 싶었고요.
엄마,
학문은 즐기면서 하기 좀 힘들어요. 교수님 얘기하셨었는데 직장 다니면서 석박사를 하셨대요. 다니고 와서 이제 저녁에 공부할 때 그 외로움과 고독감이 밀려온대요. 너무 힘, 힘들죠. 그 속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 그런 적 많거든요. 공부를 잘해서는 아닌데 과제를 해야 되고 예습 복습을 해야 되고 할 때 칠일 같은 새벽에 와도 난 과제를 하고 있고 남들 다 놀 때도 난 과제를 하고 있고 놀고 나가고 싶지만 징징 울면서 그룹 과제도 하고 내가 숙제도 하고 뭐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누가 들으면 내가 장학생인 줄 알겠지만 장학생이기도 한 적도 있죠. 네, 학과장 학, 학교장 했었거든요. 그런 거는 뭐 교회에서 장학금을 받기도 했었고 대학교 때는 장학금을 받기 쉬웠는데 대학원 가니까 날고 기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받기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학문으로서도 힘든 것이 있고 두 번째 얘기하고 싶은 건요. 영어를 잘한다고 미국 사회에 들어오는 것 같진 않아요. 성격적인 게 되게 많이 중요해요. 사회성이라고 하죠. 사회성.
엄마,
난
I don't know how to do eyebrows. I
아니,
Oh, Jesus.
Why?
엄마, 엄마.
<laughs> 나 지금 던이래요, 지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I don't play the makeup. We're gonna go to Amish country once I get a shower, baby.
Oh my god.
Sissy can come too.
Yeah.
No.
You can sleep out.
네, 오늘 이렇게 했는데, 아까 사회성에 대해서 얘기했죠. 사회성이 좋아야지 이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다는 걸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
Help her with makeup. You help her with her makeup.
영어가 다가 아닙니다. 근데 그러니까 영어가 다 아니야 말은 영어가 어느 정도 돼 있고 회화를 할 수 있고 내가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거 뭐 말로 표현할 수 있고 내가 주장하고 싶은 거 이런 게 가능했을 때, 근데 그 이상을 봤을 때는 사회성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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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
내가 그 사람 안에 껴들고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껴서 말을 할 수 있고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고 흥미도 보여주고 궁금한 것도 물어볼 수 있고 그런 사회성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괜찮습니까?
짜요, 짜요.
Am I beautiful? <laughs> 네, 아가씨도 내가 유튜브 채널 만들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우리 아가씨도 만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도와주시는 우리 아가씨, 네, 도와주시는 우리 아가씨와 접니다. 마샬라, 시시, 시시라고 불러요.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또 더 <laughs> 말할 수 있도록 한번 기회를 줘볼게요. 저희 broken English보다도 여기 원어민 목소리를 한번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을 제가 이렇게 한번 이끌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또 다시 만들게요. 채널에서 봐요. 바이바이. <laughs>